할머니, 이제 그만하세요. 할머니, 제발요. 첫 번째 라운드에는 코카콜라 맛이 나는 무언가를 만들어주세요. 쉽지. 젤리를 갖게 될 거야. 젤리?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무엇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알겠어. 당연히 콜라를 가지고 무언가 더 멋지고 효과적인 것을 만들어 볼게. 열어볼까? 어, 조금 나와버렸네? 이럴 수가. 말리는 게 낫겠어. 감사해요, 할머니. 일단 콜라 몇 방울 비워야 해요. 좋은 방법으로 할 거예요. 이제 어라 브랜드 트림을 보여줄게요. 이럴 수가. 어, 죄송해요, 할머니. 이제 콜라에 약간의 사탕을 추가해서 더 맛있고 아름다운 무언가를 만들 거예요. 다음으로 병에 옥수수 시럽을 부어줄게요. 내 콜라가 젤리로 변하는 건 그 덕분이에요. 질, 너 왜 던지는 거니? 자, 이제 조금만 남았어요. 어라? 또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뜯어야 하는데? 어떻게 열 수가 있을까? 어, 안 돼. 이럴 수가. 오, 됐어. 이제 거의 완성되었어. 남은 건 조금 더 젤리처럼 만들기 위해 냉동실에서 조금 얼리기만 하면 돼. 짜잔! 오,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최고의 젤리는 최고의 꿀로 얼음을 간단하게 넣을 수 있어. 자, 굉장히 기발한 아이디어지? 완전 이상해요. 제가 젤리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팬에 콜라를 부어요. 그 다음 이 콜라에 콜라 젤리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내 미래의 걸작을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자, 마지막 재료의 비밀이에요. 젤리에 빛나는 마무리를 줄 거예요. 이제 생성된 혼합물을 팬에서 잘 저어주면 돼요. 젤리가 준비되면 병에 부을 수 있어요. 오, 굉장한걸? 마지막 단계는 젤리를 식히는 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자, 이렇게 남겨두면 식히는 거예요. 병을 채운 다음 몇 초 동안 말이에요. 액체 질소만큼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보호자 없이는 질소를 사용하면 안 돼요. 우와, 너무 멋져. 자, 비키, 오늘의 승자를 선택할 시간이야. 우와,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모두 맛있어 보여. 할머니 거부터 먹어볼래? 음, 이건 일반 꿀이랑 매우 비슷해. 이제 애니 셰프의 차례야. 당연히 예뻐 보여. 하지만 왜 빛이 나지? 이건 이렇게 빛나지 않네.
우와, 매우 맛있어 보여. 너무 굉장해. 질의 음식이 이번엔 이겼어. 우와, 그럴 줄 알았어. 노력이 헛되지 않았구나. 어, 이건 또 뭐니? 자, 이거 이번엔 와플을 만들어주세요. 그러지 뭐. 와플 어떻게 만드는 거야? 와플은 나의 전문 요리지. 나는 내 손녀가 좋아하는 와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먼저 반죽해야 해. 밀가루에 계란, 버터, 정량의 정량을 따라 계량해야 해. 설탕과 우유가 없는 것은 어딨니? 우유는 비현실적으로 맛있어. 자, 반죽이 완성되었어. 자, 어떻게 이렇게 빠르니, 셰프? 인상적이지 않아요. 제 기계가 더 빠르다고요. 어떻게? 난 빨리 해야겠어. 와플을 잘 만들 거라고. 쥘 미안하지만 거품기 두 개를 사용하면 더 빠르지. 제가 의심하는 거예요. 전 모두 완성되었어요. 반죽을 작은 부분으로 나누고 특별한 색상으로 칠하는 것만 남았어요. 이제 와플을 만들 수 있어요. 색이 있는 반죽으로 예쁜 와플을 만들 거예요. 얼마나 예쁜지 아름다운지 보세요. 그리고 매우 맛있는 와플을 만들 거예요. 당연히 멋있지만 제가 더 맛있는 걸 만들 거예요. 우와, 나 이런 걸 만들어 본 적 없어. 이것도 다 먹어야 해. 자, 완성되었어. 할머니 정말 저와 경쟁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제 무지개 와플이 준비되었어요. 이제 아름답게 표현할 거예요. 검은 접시에 이렇게 하면 어떨까? 휘핑크림이 구름 역할을 하게 될 거야. 아주 예뻐.
Okay.
그리고 약간의 컬러 sprinkle도 필요하겠지? 자, 오, 엄청난 걸 준비했군. 하지만 난 손녀가 아주 좋아하는 걸 알고 있지. 자, 이제 준비되었어. 아이스크림과 베리로 장식해줄 거야. 그리고 당연히 아주 신선한 것들로 말이지. 그리고 약간의 메이플 시럽도 나쁘지 않을 거야. 질, 너의 와플은 어딨어? 진정하세요. 전 모두 제어할 수 있어요. 이제 만들어 드릴게요. 아, 아닌가? 반죽 모양을 잘 조절 못한 것 같아요. 하지만 괜찮아요. 배당에 무언가 있거든요. 어, 이럴 수가. 나 이런 게 나올 줄 몰랐어. 자, 이제 필요한 걸 꺼내볼게. 여기 라면이야. 이 인스턴트 라면으로 새로운 와플을 만들 거야. 와, 정말 멋있어 보이지?
자, 조금만 기다리면 완성이야. 이거 좀 보세요. 어, 아니. 정말 원하지 않아. 비키에게 물어보자. 오, 이건 라면 와플이야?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맛으로 날 놀라게 해줬으면 좋겠어. 한번 먹어볼까? 유, 끔찍해. 내 인생에서 더 나쁜 것을 경험한 적은 없는 것 같아. 할머니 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자. 음, 사람들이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는 건 중요한 일이야. 감사해요, 할머니. 비현실적으로 맛있어. 우와, 이건 셰프 애니가 만든 작품이구나. 게다가 매우 맛있어. 자, 하지만 이번엔 누구도 할머니의 와플과 비교할 수 없어. 난 어린 시절부터 그것을 좋아했다고. 만세, 해낼 줄 알았어. 이번엔 뭐니? 이번엔 도넛이 먹고 싶어요. 모두 저를 기쁘게 해주길 바래요. 도넛은 빠르게 만들 수 있어. 나도 말이야. 맛있게. 오, 좋아. 맛있게요? 좋아요. 누텔라가 있지. 오, 이미 시작했어요? 죄송해요. 초콜릿에 완전 푹 빠져버렸지 뭐예요. 하지만 괜찮아요. 거의 준비 다 됐거든요. 오레오 한 팩을 가져다가 쿠키를 작은 부스러기로 깨면 돼요. 짜잔! 이제 누텔라와 이 부스러기를 섞어줘요. 제가 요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직접 맛볼 수 있는 거예요. 음, 역시 너무 맛있어. 이제 도넛 기계에 초콜릿 혼합물을 붓는 것만 남았어요. 어, 어디 있지? 오, 도넛 믹스가 여기 있군. 고마워, 셰프. 틀에서 이렇게 붓고 기다리는 거야. 너무 느리군요. 여기 미니 도넛이 준비되어 있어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좀 보세요. 이제 반으로 나누고 내부에 시럽을 발라줄 거예요. 자, 거의 완성되었어요. 이제 위에 도넛을 장식하는 액체 마시멜로우가 필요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방에 넣고 반대편 뚜껑을 도넛에 짜줄 거예요. 너무 편하고 맛있어 보이죠? 자, 이거 좀 보세요. 굉장히 아름다워졌어요.
마지막 단계는 토핑이에요. 이것이 없으면 도넛이 아니죠. 내가 얼마나 빨리 걸작을 만들었는지 한번 보실래요? 모두 부러워할 거예요. 아니, 별로인데. 내 도넛이 거의 완성되었어. 슈가 파우더만 뿌리면 돼. 오, 뭔가 왜 안 나오지? 아, 이렇게구나. 자, 이제 됐다. 오, 모두 준비되었어. 이거 먹어보고 싶어요. 참아, 이건 널 위한 게 아니야. 우와, 제게 완성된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제발, 제발 조심해. 우와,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걸요? 하지만 조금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초코색으로 말이죠. 자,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한번 먹어봐. 우와, 얼마나 아름다운지 좀 봐. 셰프 애니는 가장 아름다운 도넛을 가지고 있어. 정말 굉장한 맛이야. 그 다음, 아름다운 뿐만 아니라 비현실적인 이걸 먹어볼까? 음, 음, 근데 좀 그래. 질, 네 도넛이 날 놀라게 해줬으면 좋겠어. 어, 초콜릿이야. 나 마음에 들어. 셰프 애니는 가장 맛있는 도넛을 가지고 있어. 승리를 축하드려요. 드디어 내 능력을 인정했구나. 우와, 엄청 예쁜 케이크다. 난 장식 고를 준비가 돼 있어. 우와, 꿈틀이 젤리잖아. 아싸, 밀라, 얼마나 많은지 봐. 이제 너가 돌림판을 돌릴 차례야. 난 덜 맛있는 게 나올까봐 무서워. 이럴 수가. 진짜 애벌레야. 징그러워. 너무 무섭게 생겼어. 이런 걸 어떻게 케이크에다 두니? 어쩔 수 없어. 원하든 원하지 않든 넌 해야 해. 안 보기 위해 눈이라도 감아야지. 엄마야, 움직이잖아. 너무 끔찍해. 왜 이렇게 적어? 다 넣어야 하는데. 너가 이렇게 잔인할 줄은 몰랐어, 케이트. 난 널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뭐 좋은 광경은 아니지만 내 잘못이 아니니까 이건 규칙이야. 입에 넣고 싶지 않아. 벌레가 움직이면 난 살아남지 못할 거야. 우액, 어서 장식이 없는 이 케이크를 먹어 치우고 싶어. 벌레 젤리라고 상상할 거야. 어, 안 돼. 아마 얼굴 옆에 뭐가 있는 것 같아.
또 애벌레구나. 너무 끔찍해. 얼른 던져버려야지. 조심 좀 할 수 없니? 벌레 한 마리가 내 코앞으로 날아갔잖아. 이제 내 꿈틀이 젤리만 남아서 다행이야. 이보다 좋은 재료는 없을 거야. 이 젤리들이 더 예쁠 뿐만 아니라 더 맛있게 만들어줄 것 같아. 얼마나 귀여운지 봐. 응, 정말 엄청나 보여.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넌 상상도 못할 거야. 난 한 번에 다 먹을 준비가 됐어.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고. 케이트, 넌 나눠줄 수 있지. 나에게 한 조각만 주면 안 될까? 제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꿈도 꾸지 마. 뭐, 이제 너에게 본때를 보여줄 때가 됐어. 뭐야, 공격하는 거야? 난 케이크를 위해 맞설 수 있어. 누가 더 강한지 어디 보자고. 막아봐. 너가 보호해야 할걸? 난 공격할 수 있어. 내 주먹을 받아라. 좋았어. 케이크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내가 졌어. 난 케이크를 먹을 수 없어. 이 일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자, 이제 새로운 계획이 있어. 너 뭐 하는 거야, 밀라? 날 내버려 두라고. 이제 모든 케이크는 너의 것이야. 더러워. 이제 다시 룰렛을 돌릴게. 나 지금 날아갈 것 같아. 바람이 너무 세. 오, 안 돼. 이럴 순 없어. 이건 빨간 고추잖아. 마침내 넌 단 음식이 아닌 걸 얻었구나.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자. 이번엔 행운의 여신이 내 편일 거야. 이건 불공평해. 어째서? 공정하고 말고. 이건 그냥 운명이야. 내 케이크에 젤리 눈알이 얼마나 잘 어울릴지나 보자고. 오, 세상에. 이건 최고의 조합인걸? 이 맛을 영원히 기억할 거야. 나도 먹어보고 싶어. 무슨 말이야? 너도 나눠주지 않았으니 나도 나눠주지 않을 거야. 너 정말 나쁜 아이로구나. 어쨌든 넌 내 케이크를 먹을 수 없어. 포크도 필요 없어. 손으로 먹으니까 더 맛있구나. 더구나 한 번에 더 많은 양을 먹을 수 있어. 얼마나 맛있을지 상상이 안 가. 이건 케이크가 아니라 달콤한 꿈이야. 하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케이크 거의 입안에서 녹아서 질긴 젤리만 자꾸 남아. 던져서 입으로 받아볼까? 오, 안 돼. 놓쳤어. 어떻게 된 일이야 도대체? 이건 엄청난 운명이야. 내가 이 젤리를 얼른 먹어버려야겠어.
이제 너의 매운 고추 케이크를 먹을 차례야. 상기시켜줘서 고마워. 좋아, 장식부터 해보자고. 그건 그렇고 색깔 조합은 꽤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너의 케이크 맛이 어떨지 먹어보자. 어쩔 수 없을 것 같으니 한번 해봐야겠어. 나 벌써 입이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아. 안 돼. 칠리는 너무 별로야. 왜 이렇게 적어? 한 번에 여러 조각을 가져가야지. 보다시피 좋은 게 아무것도 없어. 불쌍히 여기지 말고 끝까지 먹어. 됐어. 만족하기를 바래. 어, 안 돼. 입에서 불이 나고 있어. 엄마야, 어떡해. 내가 무리해서 요구했나 봐. 그녀에게 모두 먹게 하는 게 아니었어. 조금만 참아, 케이트. 내가 물을 부어줄게. 좋아, 고마워, 밀라. 이제 내가 먼저 룰렛을 돌릴 차례야. 선인장이야.
What?
하지만 가시가 있어. 어떻게 먹지? 잠시만, 실수했나 봐. 원래는 감자튀김이 나왔어야 해. 알겠어, 알겠어. 속임수는 쓰지 않을게.
Ew.
그래, 날 속이지 말라고. 이제 바퀴를 돌릴게. 난 맛있는 걸 얻을 거란 직감이 들었는데 껌이네. 내 직감이 확실히 맞았어. 우와, 종류가 엄청 많아. 너는 나에게 하나 정도는 줄 수 있겠지? 아니, 혼자 먹을 거야. 아마 색을 조합하면 더 아름다워질 거야. 맙소사, 냄새가 너무 향기로워. 어서 빨리 먹어보고 싶어. 아마 굉장할 것 같아. 근데 나도 정말 먹어보고 싶어. 무조건 장식으로 쓸 필요는 없지. 하나는 그냥 먹어봐야겠다. 응, 네 말이 맞아. 이것 봐. 나 하트를 만들었어. 우와, 맞네. 엄청 귀여워. 아마 전체적인 장식을 완성시켜줄 거야. 넌 천재적이야. 넌 훌륭한 데코레이터야. 고마워. 드디어 가장 중요한 순간이 왔네. 이제 다 같이 먹어볼 차례야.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을 것 같아. 우와, 백 퍼센트 내 말이 맞아. 다 먹을 때까지 멈추지 않을 거야. 케이트, 넌 완전 엉망이 되었어. 도대체 매너는 어디 간 거니? 인정해. 넌 나를 질투하는 거야. 이제 풍선을 불 수가 있어. 멈추는 게 좋지 않을까? 나 이 풍선이 두렵게 느껴져. 너무 커. 그래, 이걸 터뜨려야 해. 미안해. 무슨 짓이야, 밀라. 너 때문에 내 얼굴이 엉망이 되었어. 어쩔 수 없어. 그냥 그만하라고 경고했잖아. 에이, 이런 뾰족한 선인장 같으니라고. 난 이걸 먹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뭐라도 생각해내. 해결해야 한다고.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이 가위는 맞지 않을 것 같으니 더 작은 게 필요해. 이것도 큰 것 같아. 네일 아트 가위가 딱이겠다. 선인장을 이발시켜줄 시간이야. 분명 이건 먹을 수 없을 거야. 계획을 실행해보자. 영리한데? 고마워. 이제 난 다치지 않고 선인장 케이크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난 벌써 잠이 와. 정신 차려! 너 무슨 짓이야? 너무 아프잖아. 어서 장식하고 내 케이크를 먹어야겠어. 내 생각에 선인장을 갈아서 장식하면 훨씬 쉬울 것 같아. 레이어를 잘 만들었는지 봐봐. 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다행이야. 어떤 맛인지 알아볼 시간이야. 맛은 살짝 쓰지만 대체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와, 여기는 어디지? 와, 여기 어떻게 왔지? 이게 뭐야? 맛있으면 좋겠는데. 뭐야, 폭탄이야? 엎드려, 곧 폭발해. 고장난 것 같아. 뭔가 이상해. 알았다. 이것은 달콤한 폭탄이야. 와, 맛있는데? 이건 바로 폭발적인 맛이야. 와, 멈출 수가 없어. 먹을수록 더 먹고 싶어. 나도 먹어보면 좋겠다. 안 돼, 이건 다 내 거야. 어머, 이렇게 빨리 다 먹었어? 마지막 부분만 남았다. 스톱워치를 처음 먹어보네. 정말 맛있는데? 모두들 언젠가 한번 먹어보세요. 잠깐, 이게 무슨 소리야? 저쪽에서 난다. 저기 뭐가 있어? 이거 진짜 폭탄 아니겠지? 아니야, 진짜 폭탄이야. 아, 살려줘! 무슨 일이야? 봐봐. 안녕, 여기서 누군가가 도움을 요청하는 거 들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구해줄게요. 나에게 특별한 테이프가 있어요. 이제 안전합니다. 근데 이게 뭐죠? 얼마나 빨리 폭발할지 궁금해요. 잘 모르겠지만 서두를 필요가 있어요. 으흠, 내가 삼켜버릴까? 아니면 부셔버리던지. 내가 다 망친 것 같네. 내일은 여기까지야. 안녕. 와, 저렇게 높이? 메리, 우리 이 폭탄 어쩔 거야? 당황하지 마. 나에게 계획이 있어. 바로 이거야. 메리, 이건 도움이 안 돼. 오케이. 그럼 이 닭은? 당연히 아니지. 마음에 드는 게 없네. 이건 어때? 아니야, 빨리 치워. 넌 참 재미없어. 오, 찾았다. 이건 확실히 도움이 될 거야. 이걸로 전선을 끊을게. 좋은 생각이야. 어, 전선이 너무 많은데 어떤 걸 끊어야 해? 파란 것 같아. 메리, 제발 네 생각에 맞길. 거의 다 됐어. 안 돼. 시간이 더 빨리 갔어. 안 돼.
아, 아. 헐, 나는 초콜릿 범벅이 됐네. 대박. 음, 나도. 우리 중에 누가 초콜릿을 더 많이 먹을 수 있을까? 내가 이길 거야. 하나, 하나 더. 나도 지지 않을 거야. 무승부. 정말 대단했어. 자, 열어보자. 와, 이렇게 좋을 수가. 이거 새 아이폰이잖아. 음, 나도 똑같아. 이건 정말 최고의 선물인걸? 우리 둘 다 같은 아이폰인 건가? 나도 몰라. 그럼 내가 확인해볼게. 우와, 손에도 잘 맞고 또 여기 앱도 많이 깔려있어. 근데 왜 작동을 안 하지? 뭔가 좀 이상한데? 어머, 이건 초콜릿 아이폰이야. 이런 건 전에 본 적이 없어. 음, 너무 맛있다. 와, 네 거 초콜릿이면 그럼 내 건 진짜겠네? 굉장한데? 그럼 셀카를 먼저 몇 장 찍어봐야지. 그래, 좋은 생각이야. 스마일. 저리 가. 네가 사진을 다 망치고 있잖아. 이제 훨씬 낫네. 그랬단 말이지. 어디 두고 보자. 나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아, 살려주세요. 어, 안 돼. 내 아이폰. 쌤통이다. 네가 나를 놀래킨 거였어? 이런. 내 초콜릿 아이폰 어디 갔어? 그래도 이것만 있으면 괜찮아. 오, 안 돼. 내 새 휴대폰이. 도대체 왜 이제 난 더 이상 멋진 셀카를 찍을 수 없게 됐어. 좋은 생각이 났어. 메리. 응, 왜? 나랑 휴대폰을 바꾸지 않을래? 정말? 나야 좋지. 네 거는 나한테 주고 내 거는 가져가. 오, 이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부서졌잖아. 첼시가 나를 속였어? 뭐? 게다가 내 초콜릿 아이폰을 먹고 있잖아. 이리 내놔. 이런 거래는 무효야. 이런. 조금밖에 안 남았네. 어? 초콜릿 충전기? 이걸로 뭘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까? 와, 이제 나는 끝없이 이 아이폰을 먹을 수 있게 됐어. 와, 메리는 정말 좋겠다. 조용히 부러워해. 와, 맛있다. 혹시 나도 내 아이폰을 고칠 수 있지 않을까? 시도는 해봐야지. 이렇게. 아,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이건 정말 나쁜 아이디어였어. 하하하, 네 헤어스타일 정말 멋진데. 하하하, 너무 재밌었어. 내가 먼저 열게. 내가 좋아하는 킨더 서프라이즈야. 게다가 이렇게 많이. 대단해. 나도 마찬가지야. 여섯 개나 된다고. 뭐라고? 너도 똑같아? 누가 초콜릿이고 누가 진짜 계란이지? 만세. 정말 운 좋게도 내 거가 진짜야. 빨리 다 까야지. 벌써 먹어보고 싶어서 못 참겠는걸.
음, 밀크 초콜릿 너무 좋아. 어머, 안에는 엠앤엠스 초콜릿도 있네. 이렇게 하면 두 배로 맛있다고. 와, 나도 저렇게 먹고 싶어. 맞아, 나도 내 킨더 서프라이즈가 있지? 달콤한 냄새가 나는데? 어, 이건 진짜 달걀이야. 왜? 하하하, 쌤통이다. 이건 말도 안 돼. 다음 달걀은 안 그러길 바래야지. 먹어보기 좀 겁나는데. 어, 안 돼. 여기도 달걀 노른자야. 정말 싫어. 이런, 정말 최악이야. 이건 정말 최악의 라운드야. 난 마음에 들어. 킨더 서프라이즈는 정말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거잖아. 달콤한 초콜릿의 안에는 언제나 놀라운 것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와, 초코볼이야. 너무 좋아. 나도 진짜 킨더 서프라이즈 먹고 싶어. 한 개만이라도. 첼시, 나도 먹게 해줘. 안 돼. 어떻게 킨더 서프라이즈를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어. 이건 내 거라고. 첼시, 너 정말 욕심쟁이구나. 어떻게 하지? 생각났어. 첼시를 좀 골라줘야겠어. 이러면 첼시도 친구들끼리 나눠 먹는 거라는 걸 알게 되겠지. 다음엔 어떤 걸 먹을까? 바로 이거야. 가만, 이 역겨운 맛은 뭐지? 왜 마음에 안 들어? 아, 이게 다 네 짓이었어? 예, 받아라. 아, 안 돼. 내 얼굴 다 흘러버렸어. 네가 운이 없는 거라고 생각해? 우, 정말 역겨워. 나도 네 킨더 서프라이즈를 다 먹어야 돼. 이런, 정말 싫은데. 그래도 해야 되는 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나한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잠시 요리 시간을 갖겠습니다. 뭘 또 생각한 거야? 달걀 하나를 집어서, 아, 달걀을 집어서 프라이팬에 깨넣는 거야. 이런 식으로 모든 달걀을 넣으면 맛있는 달걀 프라이가 된다고. 음, 맛있어 보이네. 메리, 나도 먹어보면 안 될까? 안 돼. 이 프라이는 나만을 위한 거야. 음, 알았다 뭐. 위험한 요리 기술. 어, 저렇게나 높이? 좋은 생각이야. 받아라. 안 돼. 아, 너한텐 그게 더 어울려. 내 달걀 프라이를 다 망쳐버렸어. 난 더 이상 아무것도 요리하지 않을 거야. 내가 시작할게. 와, 맥도날드 세트네. 멋지다. 이번엔 나. 와, 나도야. 내가 먼저 먹어볼게. 코카콜라는 갈증 해소에 최고지. 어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아, 알았다. 이건 초콜릿 코카콜라야. 맞아. 초콜릿 너무 좋아. 우와, 대단한데?
세상에, 여기 엠앤엠스도 있네. 세상에, 초콜릿 콜라랑 엠앤엠스라니 정말 이상적인 조합이야. 오, 나도 저렇게 먹고 싶어. 먹어볼까? 아! 나 다 젖었어. 나 좀 도와줘. 하하하. 코카콜라로 샤워하는 기분 어때? 하나도 안 웃기거든. 안 됐다. 코카콜라가 다 없어져서. 그런데 프렌치 프라이도 초콜릿일까? 맞아. 정말 판타스틱해. 초콜릿 프렌치 프라이라니 이런 건 아무도 먹어보지 못했을 거야. 한꺼번에 다 먹을래. 정말 환상적이야. 언제까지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머, 이 박스도 먹을 수 있는 거네? 지금 농담하는 거지? 먹어볼까? 우, 이런 거짓말쟁이. 이거 못 먹는 거잖아. 이런, 난 프렌치 프라이도 코카콜라도 남지 않았어. 너무 슬퍼하지 마. 어머, 정말 고마워. 그리고 정말 너무 맛있다.